불타는 트롯맨 탑 칠 손태진, 신성, 민수현, 김중연, 박민수, 공훈, 에녹이 스핀오프 예능 불타는 장미단에서 트리플 먹 이석훈, 신유, 박현빈과 재회한다. 엠비엔 불타는 트롯맨 스핀오프 예능 불타는 장미단, 은 불타는 트롯맨 탑 칠 손태진, 신성, 민수현, 김중연, 박민수, 공훈, 에녹이 경연 내내 받은 팬들의 응원과 사랑에 보답하기 위해 팬이 부르면 어디든 간다 를 취지로 트롯을 비롯해 다양한 장르의 음악을 자유롭게 선보이는 게릴라 버스킹 뮤직쇼다. 이와 관련 오는 사 일 밤 아홉 시 오십 분 방송되는 불타는 장미단 in 말레이시아 편에서는 탑 칠이 말레이시아를 찾아 케이트롯이 글로벌화를 위해 첫 발을 뗀다. 첫 해외 로케 촬영에 나선 탑 칠인 현지 팬들을 위한 버스킹 공연을 선보이고 말레이시아 전통문화 체험에도 나선다. 특히 불타는 트롯맨 경연 당시 연예인 대표단으로 때로는 날카롭고 때로는 부드러운 격려를 건네는 심사평으로 프로그램의 중심을 잡아온 이석훈, 신유, 박현빈이 멋진으로 확정됐다. 먼저 이석훈은 각종 음악 예능에 이어 트롯 오디션, 그리고 불트에 이르기까지 날카로운 심사로 시청자들의 사랑을 받았다. 이석훈은 특유의 온화한 카리스마와 안정적인 진행 능력을 발휘하며 먹힐잡이로 활약한다. 이어 신유는 탑 칠 코어 같은 리그에서 또 경연 동안 다져온 자연스러운 케미를 바탕으로 진행이면 진행, 음악이면 음악을 자유자재로 오가는 장미단 일당백 멤버로 매력을 드러낸다. 불트, 주제인 아, 뜨고 의 주인공이기도 한 데뷔 십팔 년차 박현빈은 긴 시간 트롯판에서 쌓아온 노하우를 전달하며 든든함을 뽐낼 예정이다. 제작진은 오디션 참가자와 연예인 대표단으로 만났던 주인공들이 불트 스핀오프 프로그램에서 재회, 또 한 번 뜨거운 케미를 불태운다 라며 경연 밖 진짜 모습을 제대로 보여줄 탑 칠 코어 삼 먹 이석훈, 신유, 박현빈의 호흡을 기대해 달라 라고 전했다.